ITQ엑셀 답안작성 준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이천십을 실행을 하시고 제일 먼저 작업은 시트명을 변경하시는데요. 자, 왼쪽 하단에 시트 일을 더블 클릭하시고 제일 작업 입력을 하시고 엔터. 자, 이 작업 입력을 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시트 이름을 더블 클릭을 해서 예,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제사 작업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아, 일 작업을 가지고 제사 작업을 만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예, 작업 시트명을 변경을 해 놓으시고 아, 제일 작업에서 제삼 작업을 모두 선택하기 위해서 어, Shift 키를 누르시고 제삼 작업을 클릭하셔도 되고요. 어, 즉 일 작업 클릭하시고 Shift 키를 누른 채 제삼 작업 어, 누르시게 되면 아, 모든 시트가 선택이 돼서 어, 상단의 제목줄에 그룹이라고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어, 다음 A열을 선택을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후에 열 너비를 일로 지정을 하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 작업, 삼 작업에 모두 열 너비가 일로 조정이 됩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제일 작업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시트 그룹을 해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A열과 일행 사이에 있는 전체 셀을 선택을 하신 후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글꼴이 있는데요. 그 글꼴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글꼴이 굴림이다. 그러면 굴림, 굴림체다. 그러면 굴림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반드시 엔터를 치셔야 됩니다. 입력을 어, 하실 때는 직접 예, 이렇게 엔터를 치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드롭 단추에서 글꼴을 찾으셔야 되겠고요. 자, 글꼴 크기는 십일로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가운데 맞춤까지 미리 해놓습니다. 자, 그러면 굴림체에 맞게 행, 어, 어, 높이가 또 열, 어, 행 높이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미리 해 놓으시고, 어, 그 다음 저장을 어, 미리 해 놓으시면 좋은데요. 어, 입력하기 전에 미리 저장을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 버튼 누르셔서 어, 원하는 어, 위치, 해당된 위치에 수험번호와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저장의 위치는 보통 이제 내 문서에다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 시험을 보실 때는 위치를 알려주실 어, 겁니다. 그래서 어, 연습하실 때는 아, 본인이 어, 알고 있는 위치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수험번호와 본인의 이름으로 예, 이렇게 저장을 해 놓습니다. 아, 그리고 작업 중간중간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어, 완료를 하시고요. 저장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데이터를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제 문제와 같이 이제 먼저 글자를 쓰셔야 되고요. 조건에 맞춰서 어, 수정 편집을 하시면 어, 이 그림과 같은 형태의 출력 형태를 만들어내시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글자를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하나의 셀에 두 줄로 입력을 하실 때는 Alt Enter를 이용해서 입력을 하십니다. 대소문자 구분하셔서 똑같이 글자를 입력을 하시는 것이 우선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사 행에 비사 셀에 글자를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어, 그 다음 이 열 너비는 적당히 출력 형태를 보시면서 너비를 조절을 하실 때 경계선에다 놓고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열 너비 조정을 하실 수는 있는데, 자, 일, 이, 삼 행 행 높이의 경우 이 문제 보시게 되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적당히 조절하셔도 되는데요. 좀 정해 놓는다면 일, 이, 삼 행을 선택을 하셔서 일, 이, 삼 행의 행 높이는 보통 한 이십이 정도로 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사 행의 경우는 두 줄로 입력을 하기 때문에 자, 적당히 높여서 어, 조절하셔도 되겠지만 삼십이 높이 정도로 저, 어, 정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행 높이 오 행에서부터 부터 십사 행까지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행 높이를 어, 한 십육 정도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어, 높게 잡, 넓게 잡는다고 해서 어, 점수하고 상관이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요. 적당히 조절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B열부터 어, D열까지의 경우도 어, 적당한 요렇게 B열, D열부터 D열까지 선택을 해서 드래그 하시면 똑같이 너비가 조절이 되는데요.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 너비를 어, 십으로 지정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F에서부터 음, H열까지도 열 너비를 십 정도로. 자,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이렇게 십으로 조절하라는 어, 말은 아니고요. 어, 그냥 적당히 조절을 하실 때 그 기준을 정해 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문제의 조건에 대로 차례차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